결국은 감기가 옮아버렸어요. 어떡해, 우리 아기. 코가 그르렁그르렁해서 어떡해. 자꾸 기침해서 어떡해. 우리 아기가 좋아하는 상어가족. 엄마랑 같이 노래 들어볼까요?
엄마 상어 트르르트르 어디 어디 숨었나 여기 있지. 아기 상어 공놀이 해요. 아기 상어 아기 상어 꼬리 흔들어요.
알았어, 알았어. 오늘은 파스타를 해 먹을 거예요. 맛있을까? 좀만 기다려줘. 알았지? <laughs> 어우, 어우. 아, 어떡하지, 아가야? 아가가 좀 따줘. 이거 어떻게 따는 거야? 새진 않았지? 휴, 다행.
아, 뜨거워. 맛있어. 오늘은 뭔가 덕지덕지 모드다. 왜? 왜? 엄마 얼굴이 안 보여서 그랬어? 알았어, 밥 먹자 그래. 뭐야, 밥 먹자. 더 깎자. 아가야, 새 옷 입은 소감이 어때? 아유, 좋아. 아이고, 쪽쪽이보다 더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laughs> 갑자기 뒤집게 했어. 뭐야? 감자튀김이야? 아, 치킨 너겟? 맛있게 드세요.
근데 이게 뭐 그런 게 없다.
애기 엄청 구경한다. 사줄까? 크리스마스 트리 사줄까? 왜 이렇게 기적의 행사를 하지? 그러게, 이게 왜 더 싸지? 무표백인데? 알 수가 없어.
신나요? <laughs> 오, 예. 또? 또 해줘?
또 해주세요.
또 해주세요?
그래. 또 해주세요.
또 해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또 할까요? 아빠는 어깨가 엄청 아파. <laughs> 오, 오, baby shoulder press. 오, 아유, 아빠 힘들다.
아이고, 딸꾹질한다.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분의 물이랑 전기포트를 가져가긴 하는데 물 혹시 몰라서 쌌고, 젖병은 2개 돌려가면서 세척하면 되고, 이거는 분유통인데 휴대용으로 가져갈 수 있게 생겼어요. 여기엔 숟가락 넣고 여기는 분유 넣고, 이건 이제 초유밀이랑 비타민, 유산균 이런 거 같이 넣어가고, 이게 한 2박 3일 먹을 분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집에서 입을 여벌의 옷, 그리고 기저귀는 아예 이렇게 통째로 가져갈 거예요. 제일 중요한 방수용. 쪽쪽이와 치발기. 요새 좋아하는 고리 친구들도 가져갈 거예요.
눈, 눈, 눈. 자, 할머니 집 도착. 처음 보는 장난감이라 신기한가 봐요. 기어가려고. 봐봐, 다리를 쓸 줄 알잖아, 이렇게. 근데 되짚기를 못하는데 어떡해. 봐봐, 기어가려고 막. 이거 지금 아니면 못 입겠다. 아빠! 아하.
아유, 그거 너무 불면은 머리 아프다. 저걸로 하지.
좀 자세. 안 빠진다 이 정도면. 여기를.
닿네. 어이구, 어이구, 미안합니다. 어이구, 미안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발이 닿네. 어? 발,
왜 이 사람들이 날 쳐다보고 있나?
오, 발차기.
오. 엉덩이.
저 발 안 다치겠나? 어, 머리 콩 할라, 저.
안돼, 안돼, 안돼.
오, 많이 왔네. 어? 재밌어. 재밌어요?
모기가 습격할 것 같아서 손발을 다 가려놨어요. <laughs> 너무 웃겨. 잠깐만. 나오기만 해봐. 가만 안 둬.
아니, 저거 제이보 하라는데. 저걸 우리는 잘 못 잡겠더라고. 아빠가, 아니, 엄마가 보초 선다.
근데 딱 붙어 있는 거 엄마가 본드 붙인 거고 안 붙인 거.
아, 저거는 손이 안 잘해갖고 내가.
살아있다고? 어, 무서워. 양이 좀 적어 보이긴 한다. 이게 좀 많아 보이지 않아요?
너무 어려웠는데.
우와. 너무 예쁘다, 모라는. 아, 맛있게 먹고 있어? 안녕, 인꼬야. 그건 먹는 게 아닌 것 같은데. 그거 말고 다른 걸 먹어. 이야. 맛있다. 아가도 아. <laughs> 응? 그런가?